안녕하십니까, 여대리 신차일기 여승훈 대리입니다. 이전부터 꾸준하게 단종 소식이 들었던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델 비엠더블유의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경쟁 차종이 없는 독보적인 세그먼트로 아마 영상 올라가는 시점인 유월을 마지막으로 이제 단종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우리 아버님들의 드림 카이자 넓은 공간으로 패밀리카 용도로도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차량이니 오늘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보고 계시는 오늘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 이번 달 기준으로 최대 할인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이루어졌으나 저 여대리의 전문 영역인 장기 렌트나 리스로 진행하셨을 경우 플러스 알파로 제가 최대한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으며, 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우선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kidney 그릴이 좀 넓게 자리 잡혀 있어 차량을 넓게 보여주는 효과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양옆에 헤드라인은 L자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 보시는 모델과 같은 M, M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레이저 라이트로 이렇게 블루 색상으로 보여지는 것도 확인됩니다. 자, 이거 오늘 영상으로 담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측면부 바디라인이 굉장히 긴데요. 전장이 오 미터가 넘고 휠베이스가 삼 미터가 넘는 만큼 균형감이 상당하며 늘씬한 바디라인 체감되실 거예요. 큰 차체에 걸맞는 휠 사이즈 또한 이십 인치로 큼지막하게 이루어져 있고, 그 디자인이나 우리 M 스포츠 패키지만의 브레이크 캘리퍼도 블루 색상으로 아주 아름답게 자리 잡혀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옵션인 frameless door도 이렇게 자리 잡혀 있고, 이렇게 문을 살짝만 닫아도 완벽하게 닫히는 소프트 클로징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점 확인됩니다. 아, 제가 서두에서 언급드렸던 패밀리카 용도로 적합하다는 이유 중 하나가 이 트렁크 공간에 있는데요. fastback 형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뒷유리가 같이 열리는 형식으로 골프백이나 캐리어, 유모차 같은 물품을 수납하기에 아주 용이한 공간성 확보된 차량입니다. 저 여대리가 일 열 공간에 앉아봤는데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띄는 점은 이 기어봉 형식이 아주 주행하기 적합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 운전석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점은 여기 마사지 버튼도 있어서 장거리 주행이나 이런 아버님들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고, 당연히 열선이나 통풍 부분도 적용되어 있는 점 확인됩니다. 자, 이번에 이 열 공간입니다. 우선 제가 앉아본 결과 에스유브이 차량에 탑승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너무 헤드룸 공간도 제 키가 백팔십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legroom 공간과 같이 상당히 넓고, 뒷자리에 아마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베이비 시트를 이용하셔도 아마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다가올 여름철 아이들이 뒷자리에서 많이 더워하실 수 있는데, 기존 차량과 같은 경우에는 저 일 열 부분에서 뒷자리에 선블라인드를 수동으로 막 이렇게 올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오늘과 같은 모델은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한 번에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전동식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서 이 부분 또한 아주 편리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BMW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리뷰 영상 간단하게 찍어봤는데요. 오늘 보시는 차량가 일억 오십만 원에 이루어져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플러스 알파까지 할인 이루어드리고 있으니 어, 오늘 모델뿐만 아니라 국산 신차, 수입 신차 보시는 분들은 저 여대리에게 문의 주시면 최적의 조건으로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으며 지금까지 여대리의 신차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